사람들에게 마음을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감정을 얘기하시나요? 속으로는 무시당한 기분, 외면받은 느낌, 말 못할 감정들이 쌓여있지만 괜찮아 라고 말했던 순간들. 얘기를 하고 싶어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괜히 갈등만 생기는 건 아닐지 걱정했던 지난 날들을 떠올려보며 오늘 영상을 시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마음습관 시리즈는 감정을 말로 꺼내보는 연습을 할 거예요. 누구를 탓하지 않으면서도 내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는 기술, 오늘 함께 배워볼까요? 감정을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말을 꺼냈을 때 상처받을까봐. 너 왜 이렇게 예민해? 이런 것 가지고 뭘 그래? 이런 것들 말이죠. 그리고 눈치 보는 습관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다들 괜찮다는데 나만 불편하다고 하면 좀 그렇지 않나? 아, 내 감정이 별거 아닌가? 하는 자기 무시도 있을 수 있죠. 이런 걸 말하면 유치하게 보일 수 있어. 이런 생각들 때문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감정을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관계에서 오해가 쌓이고 나는 내 감정을 무시하게 되고 결국 표현하기가 더더욱 어려워집니다. 이것은 마치 악순환과 같아요. 말하지 않을수록 더 말하기 어려워지고 감정은 계속해서 쌓여갑니다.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자주 억누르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더 높고 만성적인 신체 질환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감정 표현은 누구나 배울 수 있는 기술이라는 점이에요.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능력은 정서 표현력이라고 합니다. 이 능력은 다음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심리적인 건강, 관계의 만족도, 자기존중감, 스트레스 회복력. 반면에 감정을 억누를 경우에는 다음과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신체 증상으로 소화불량, 만성피로, 두통과 같은 문제들이 생길 수 있고요. 심리적인 부작용으로 정말 우울에 빠지거나 분노를 억제하기 힘들 정도로 자주 생기거나 불안이 심하게 증가되는 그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UCLA의 교수 연구팀에 따르면 감정을 언어화해서 표현하면 편도체 활동이 줄어들고 이성적인 판단과 합리적인 사고를 가능하게 하는 전두엽의 조절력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더 안정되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감정 표현은 재능이 아니에요. 연습으로 쌓이는 기술입니다. 특히 비난하지 않고 말하는 감정 문장에는 공식이 있어요. I feel 그리고 감정 이유입니다. 이 공식은 뭐냐면 나는 느꼈어. 무엇을? 이 감정을. 어떤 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그래서 나는 좀 서운했어. 너가 내 말을 건너뛰었을 때 무시당한 느낌이었거든. 그런데 만약에 이 관점을 우리가 흔히 실수하는 너의 관점으로 가져오게 되면 많이 달라집니다. 너는 항상 날 무시해. 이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것을 조금 전에 얘기했던 나 전달법으로 I feel, 감정, 이유를 쓰게 되면 나는 내 의견이 넘어갈 때 소외감을 느껴. 어떤 차이인지 아시겠나요? 감정을 말로 꺼낸다는 건 상대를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얘기하고 연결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워크시트와 함께 감정표현 문장을 구성해 볼게요. 눈치 보지 않고 감정을 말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감정을 표현하지 못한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최근에 감정을 표현하고 싶었지만 참았던 상황을 하나 떠올려 보는 거죠. 친구가 대화 중에 내 말을 끊었을 때, 회의에서 내 아이디어가 무시됐을 때, 그때 내 감정 단어를 한번 적어봅니다. 그 감정 단어는 서운함, 억울함, 무시당함, 답답함, 좌절감 이런 것들로 써줄 수 있죠. 여러 감정이 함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가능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을 말로 전달한다고 생각하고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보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아까 배운 감정 표현 공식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I feel 감정. 자, 그때 나는 서운함을 느꼈어. 내가 말하고 있었는데 상황이죠. 끊기니까. 자, 이유를 씁니다. 내 얘기가 중요하지 않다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아까 잘못된 예로 너 전달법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너는 항상 내 얘기 끊더라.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여기에서 내가 기대한 반응이 무엇인지, 어떤 반응을 기대했는지 쓰는 거예요. 자, 이런 반응을 기대한다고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이죠. 이 반응을 상대방이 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반응을 기대하고 나는 이런 말을 하겠다. 그리고 이 반응을 위해서는 이렇게 표현해야 되겠다 하고 역으로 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반응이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요. 내가 괜한 얘기를 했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반응을 누가 하느냐, 이건 누구 반응이죠? 그 상대방의 반응이잖아요. 그래서 이 상대방의 반응을 우리는 통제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의 마음이거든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그 상대방의 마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통제하려고 하기보다는 나는 최선을 다했다. 그런데 상대방이 받아들여지지 못했어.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나도 판단하게 되는 거고, 아, 이런 관계이구나 라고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이 되기도 합니다. 원하지 않는 반응이 나온다고 해서 자책하거나 후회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말하지 못했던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떠올려 보는 거예요. 왜 평소에 내가 말하지 못했을까?
자, 이런 이유들을 아는 것은 다음에 비슷한 상황에서 다르게 행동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또 같은 상황이 오면 어떻게 말하고 싶은지 한번 연습을 실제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비슷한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행동 계획까지 세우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미리 문장을 준비해두면 실제 상황에서 더 쉽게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겠죠? 감정을 말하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는 방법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나는 왜 말을 잘 못하지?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고 그러고 나서 용기를 내보세요. 완벽한 표현을 기다리지 마세요. 조금 어색해도 괜찮습니다. 이게 맞는 표현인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느낀 건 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옮긴 글들은요, 혼자서 거울 앞에서 일기를 적으면서 연습해보세요. 반복해서 읽을수록 자연스러워집니다. 내가 내 마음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알아주지 못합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자신을 존중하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어요. 감정 표현은 비난이 아니라 연결을 위한 도구라는 점. 우리가 표현할 때는 I feel, 감정, 이유, 공식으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 감정 표현은 재능이 아니라 연습으로 향상되는 기술이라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연습으로 넘어갈 거예요. 더 풍부한 감정 어휘를 통해서 내면을 더 정확히 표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감정표현 워크시트는 프로필 링크나 아래 설명란에 있는 뉴스레터 구독을 통해서 샘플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는 말 못하고 삼킨 감정 하나를 남겨주세요. 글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